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조심스럽지만 꼭 털어놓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말을 꺼내요. 요즘 제 마음이 너무 복잡해서요. 사실 이 이야기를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말부터 해야 할 것 같아요. 날짜만 정하면 되는 상황이었고, 주변에서는 다들 축하한다고 했어요. 저도 그땐 그냥 그렇게 흘러갈 줄 알았어요. 남자친구는 착해요. 성실하고 제 말 잘 들어주고 크게 문제 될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더 헷갈려요. 문제가 없는데 마음이 계속 불편해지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거든요. 저는 엄마랑 사이가 많이 가까워요. 자라면서 힘든 순간마다 늘 엄마가 제 편이었어요. 그래서인지 결혼을 생각할 때도 자연스럽게 엄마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시부모님을 처음 뵀을 때도 최대한 예의 지키려고 노력했고요. 그날도 그랬어요. 그냥 평범한 자리였어요. 식사하면서 가볍게 이야기 나누는 흔한 가족 모임이었죠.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고요. 적어도 그 순간까지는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제 엄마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처음엔 안부인 줄 알았어요. 어머님은 뭐 하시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저도 별 생각 없이 대답했죠. 그런데 점점 말의 방향이 이상해졌어요. 아, 직업이 뭐냐? 집은 어디냐? 연금은 나오냐? 이런 질문들이 이어졌어요. 웃으면서 하셨지만 저는 점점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이 나왔어요. 요즘은 부모 도움 없으면 결혼하기 힘들지 않냐는 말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왜냐하면 그 말 뒤에 이어진 시선이 분명히 느껴졌거든요. 제 엄마를 위아래로 재는 눈빛이요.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웃으면서 넘겼지만 마음속에서는 계속 무언가가 무너지고 있었어요. 돈 얘기를 꺼내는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아, 이 결혼 정말 괜찮은 걸까? 사랑만으로는 안 되는 게 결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요. 그날 이후로 저는 잠을 잘 못 자요. 자꾸 그 장면이 떠올라서요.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아니면 이게 정말 중요한 신호였을까요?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자친구는 아무 말이 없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오늘 어땠어? 우리 엄마 말이 좀 많았지. 이런 말이라도 했을 텐데요. 이상하게 조용하더라고요. 저는 차 안에서 계속 창밖에만 봤어요. 말을 꺼내면 괜히 제가 예민한 사람처럼 보일까 봐요. 그런데 침묵이 길어질수록 마음은 더 답답해졌어요. 결국 제가 먼저 물었어요. 아까 어머님 말씀 조금 불편하지 않았어? 남자친구는 잠깐 고민하는 표정을 짓더니 그냥 웃으면서 말했어요. 엄마가 원래 그런 얘기 잘해. 깊은 뜻은 없어. 그 말이 이상하게 더 서운했어요. 깊은 뜻이 없다는 말이 저한테는 책임지지 않겠다는 말처럼 들렸거든요. 저는 조심스럽게 다시 말했어요. 근데 우리 엄마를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건 좀. 남자친구는 그때서야 제 쪽을 힐끔 보더니 너무 확대 해석하는 거 아니냐고 했어요. 어른들 세대는 다 그렇게 이야기한다고요. 돈 얘기 안 꺼내는 집이 어디 있냐면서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더 차가워졌어요. 왜냐하면 그 말 속에는 제 편이 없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날 밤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평소처럼 별일 없냐고 묻는 전화였는데 저는 순간 울컥했어요. 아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목소리가 떨리니까 엄마가 바로 알아채더라고요. 무슨 일 있냐고, 괜찮냐고요. 저는 망설이다가 그날 있었던 일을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엄마는 한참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웃으면서 말하셨어요. 괜찮아. 엄마는 그런 말 신경 안 써. 네가 상처받았을까 봐. 그게 더 걱정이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더 마음이 아팠어요. 엄마는 늘 그랬거든요. 자기가 무시당해도 자식 마음 다칠까 봐 먼저 괜찮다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전화를 끊고 나서 혼자 한참을 울었어요. 화가 나서가 아니라 죄책감 때문에요. 내가 선택한 결혼 때문에 엄마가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결혼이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니라는 말이 현실처럼 느껴졌어요. 사랑하는 사람의 가족이 내 가족을 어떻게 보는지도 내가 감당해야 하는 부분이라는 걸요. 그 이후로 시어머니의 말들이 자꾸 떠올랐어요. 그날 했던 말뿐만 아니라 예전에도 그냥 웃고 넘겼던 말들까지요.
그땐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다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연결된 조각들이 저를 점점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그 이후로 만남이 더 불편해졌어요. 예전에는 그냥 예의 차린 자리라고 생각했던 식사 자리도 이제는 긴장부터 됐어요. 말 한마디, 표정 하나까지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어느 날은 시어머니가 저를 따로 불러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결혼하면 현실적으로 돈 관리 잘해야 한다고. 요즘 젊은 애들은 감정만 보고 결혼해서 문제라고요. 그 말 자체가 틀린 건 아니었어요. 맞는 말일 수도 있죠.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말이었어요. 너희 집에서는 도와줄 수 있는 여력이 있냐고 은근히 묻는 거예요. 순간 숨이 탁 막혔어요. 대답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저희 집이 부유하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부족하게 산 것도 아니고요. 부모님은 늘 자기들 할 몫은 스스로 해오셨어요. 저는 최대한 담담하게 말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저한테 기대지 않으세요. 각자 책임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웃으셨어요. 그 웃음이 왜 그렇게 차갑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어요. 그날 집에 돌아와서 혼자 계속 생각했어요. 이게 정말 걱정해서 나온 말이었을까? 아니면 선행을 긋는 말이었을까? 우리 집은 이 정도다, 우리는 이쪽이다. 그런 식의 구분 같기도 했어요. 저는 그동안 예비 며느리로서 잘 보이고 싶었고, 불편해도 참고 넘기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는 계속 제 가족이 평가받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며칠 뒤 남자친구에게 솔직하게 말했어요. 어머님이 돈 얘기 꺼내신 게 마음에 남는다고요? 어? 그는 처음엔 이해하는 척했어요. 미안하다고도 했고요. 그런데 대화가 길어지자 결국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엄마는 현실적인 분이야. 악의는 없어. 네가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 그 말이 제 마음을 딱 잘라버렸어요. 예민하다는 말. 그 말 한마디로 제 감정은 사소한 게 돼버리잖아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이 사람이 과연 내 편이 될 수 있을까 진지하게 생각했어요. 결혼하고 나서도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내가 계속 설명하고 설득해야 하는 입장일까.
아니면 그냥 참고 넘어가야 할까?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다는 걸 점점 더 또렷하게 느끼고 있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계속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내가 너무 앞서가는 걸까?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는 걸까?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어요. 작은 말 한마디, 사소한 태도 하나가 계속 떠올랐거든요. 돈 얘기를 할 때마다 은근히 우리 집을 비교하는 시선, 제 부모님을 직접 언급하지 않으면서도 선을 긋는 말투. 그게 한 번이 아니라는 걸 저는 이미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결정적으로 마음이 흔들린 날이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제 엄마 이야기를 꺼내면서 요즘은 부모 도움 없이 결혼하는 집은 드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래도 너희 엄마는 현명해 보이시더라라고 하셨어요. 칭찬처럼 들릴 수도 있는 말이었죠. 그런데 왜인지 모르게 그 말 뒤에 따라오는 뉘앙스가 너무 분명했어요. 도움을 못 주는 대신 말은 잘한다는 느낌. 저는 웃으면서 넘겼지만 속에서는 뭔가가 툭 하고 부러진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별일 없냐고, 준비는 잘 되고 있냐고 묻는데 괜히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냥 괜찮다고만 했어요. 엄마는 항상 그랬거든요. 네가 행복하면 된다고. 다른 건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런데 저는 그 말을 들을수록 더 혼란스러웠어요. 내가 선택하는 이 결혼이 과연 엄마 마음을 편하게 해줄 수 있을까? 며칠을 고민하다가 결국 남자친구에게 다시 이야기했어요. 이번에는 돌려 말하지 않았어요. 나는 내 어머니가 우리 엄마를 대하는 방식이 불편하다고. 앞으로도 이런 식이라면 나는 자신이 없다고요. 그는 한참을 말없이 듣더니 어렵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부모님은 바꿀 수 없다고. 그렇다고 나를 놓치고 싶지도 않다고요. 그 말이 더 잔인하게 느껴졌어요. 결국 선택은 나한테 넘겨진 거잖아요. 지금도 저는 고민 중이에요. 결혼을 멈출 용기와 불안을 안고 가는 선택 사이에서요. 확실한 건 하나예요. 사랑만 보고 결혼하기엔 저는 이미 너무 많은 걸 봐버렸다는 거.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